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가져온 차는요, 중형 세단에서 인기 있는 차, 바로 누구나 넘볼 수 없는 넘사벽을 가져놨습니다. K5입니다. k5 신형 이 점 영의 등급은 프레스티지입니다. 가솔린의 프레스티지 흰색이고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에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는 짧은 주행거리 무사고 차량인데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 좋은 차, 안전사양하고 편의성이 좋은 차 k5 신형입니다. 얼마큼 좋은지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구매하시면 딱입니다. k5 신형입니다. 자, k5 앞 측면부터 보면서 한번 차를 여기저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5 이천십팔 년식, 자, 파-, 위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보이시죠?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본네트에서 그릴, 범퍼까지 깨끗하고 멋있는 k5 신형 프레스티지입니다. 흰색 폴이 들어가 있죠? 색깔도 예쁘고 고상하고 멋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고요. 라이트도 이렇게 환하게 불 잘 들어옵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앞에 범퍼도 깔끔하고요. 흰색입니다. 그리고 앞에 그릴 보시면, 네, 신형 바이 k5 신형 그릴을 보고 계십니다. 그 밑에 보시면, 예, 반자율 주행, 네, 그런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안개등도 잘 들어오고 라이트도 불 환하게 잘 들어오죠. 앞모습 보더라도 멋있는 K5를 보고 계십니다. 색깔도 예쁜 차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제는 운전석 앞바퀴부터 볼 텐데요. 보신 것처럼 운전석 앞바퀴 휠 이렇게 정말 깨끗하고 좋죠. 한눈에 확 알 수가 있죠. 십칠 인치 휠, 디스크 상태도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육만 킬로 흰색. 자, 이제는 앞에서부터 뒤까지 볼 텐데 보시는 것처럼 앞에서 뒤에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흠집도 없죠? 운전석 뒷바퀴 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앞에서부터 쭉 앞문 뒷문까지 왔습니다. 이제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k5 이천십팔 년 트렁크. 네, 후무기 후미등 이렇게 불 잘 들어오죠? 깨끗하고 라인이 살아있는, 네, 그리고 흰색의 후방 감지 센서, 범퍼도 깨끗하고 머플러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기능도 되어 있고요. 트렁크 기능 이렇게 멋있죠? 옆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디자인도 좋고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 네, 정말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보신 그대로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육만 킬로. 네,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것 아시죠? 지금은 없습니다. 그래서 비상 삼각대, 그리고 공기 넣는 기기가 들어있고요. 어, 골프, 뭐 스키, 등산, 낚시, 이런 레저, 스포츠, 야외 활동, 다양한 취미 활동, 특기 활동 등 마음껏 활동할 수 있고 공간 확보 참 좋습니다. 다용도 기능의 트렁크 공간 보셨습니다. 자, 이제는 조수석 쪽을 한번 또 볼 텐데요. 조수석 뒷바퀴 휠 정말 깨끗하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죠?
이제 뒤에서부터 앞에 가겠습니다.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쫙 봤을 때, 자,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조수석 앞바퀴 휠하고 타이어 상태인데요. 이렇게 타이어 네 개, 휠 네 개 봤는데 정말 흠집 하나도 없습니다. 타이어가 상태도 좋고 흠집도 없는 k5 신형 프레스티지 흰색입니다. 이렇게 좋은 차, 어우, 보기만 해도 좋죠? 네, 이제 실내를 가서 한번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가죽 시트, 네, 검정색으로 되어 있죠. 네, 깔끔합니다. 흰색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전동 시트도 되어 있고요. 여기 도어 트림 보시면 그냥 평범한데 밑에 보시면 구지포 같은 거 되어 있죠. 전체적으로 이런, 이런 것이나 이런 거 보통 이제 차 타고 내릴 때 신, 신발이 여기 닿다 보면은 얘가 흠집이 나고 지저분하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한 겹 더 안전하게 해놨다는 것이고요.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썬팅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고요. 깨끗하고 깔끔하죠. 그리고 블랙박스는 투 채널입니다. 이십사 시간 작동되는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네, 카드 넣기만 하면 바로 됩니다. 하이패스 기능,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앞에 대시보드 위에도 덮개가 있죠. 이렇게 덮개가 있죠. 이것은 멋도 있지만 햇빛 차단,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반사도 막아주고요. 다양한 기능도 됩니다. 대시보드 이렇게 깔끔하게 덮여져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에는 내비게이션 기능에 후방 카메라 기능, 네, 후방 카메라 좋죠. 그리고 버튼 시동, 여기에 이제 에어컨 히터, 내비게이션, 오디오 기능이 다 되어 있고요. 요 밑에 기어봉 손잡이 있고, 그 밑에 보시면 여기에 핸들 열선 기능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auto parking, auto hold 기능, 네, 이런 기능까지 다 됩니다. 네, 이 다양한 기능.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키 두 개입니다. 키 두 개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 키 두 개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컵홀더도 깨끗하고요. 기어봉 손잡이도 멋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좋습니다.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육만 킬로미터 흰색의 무사고 차량, 정말 깨끗하고요. 핸들도 깔끔합니다. 흠잡을 데도 없이 좋고요. 여기에 오디오 기능, 여기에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되고요. 핸들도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차선 이탈 기능에 또 브이디씨 기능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보시는 게 선루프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있죠? 자, 닫아보겠습니다. 열려진 닫아봤을 때 이렇게 원터치를 한 번에 닫으면 바로 위 창문이 닫히고, 그리고 이제 또 바로 이어서 커튼 내려오죠. 이렇게. 자, 또 열어보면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아이쿠. 네, 커튼이 가고 창문이 열리는 이렇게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기능이 있다는 걸 보고 계시는 거고요. <coughs> 흠집도 없고 깔끔하고 흰색의 무사고 육만 킬로미터.
<coughs> 이제 고객님께서 구입하시면 끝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K5를 보셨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등록한 육만 킬로미터 흰색의 무사고 차량 이 점 영 가솔린의 프레스티지죠. k5 신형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드라이브와이즈 확인하셨죠? 무사고의 흰색 깨끗한 차, 가격 또한 좋습니다. 성능 또한 좋습니다. 너무너무도 좋은 차, 인기 있는 차 K5입니다.